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. 금일 국내 증시는 외국인의 코스피 매수세가 확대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. 외국인은 코스피 현 선물 합산 일조 일천억 원 이상을 순매수했습니다. 기존 주도 업종인 조선, 방산, 원전주가 특히 강세를 보였고 이차전지 및 엔터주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했습니다. 이날 코스피는 영 점 칠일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는 코스피를 순매수했습니다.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전기전자와 금융업종을 매수했고 제약과 건설업종을 매도했습니다. 기관은 기계 장비와 금속업종을 매수했고 금융과 제약업종을 매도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미 해군과의 협력 기대감과 칠월 일에서 이십일 수출 호조에 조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. 블랙핑크가 베이징 스타디움에서의 공연을 협의 중이라는 소식에 엔터주가 올랐습니다. 씨에스윈드가 미국향 풍력타워 공급 계약의 수주를 공시하자 재생에너지주가 상승했습니다. 그 밖에 화학, 방산, 원전주가 올랐습니다. 반면 바이오, 건설, 증권주가 내렸습니다. 주요 종목 중에 씨에스윈드, 와이지엔터테인먼트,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올랐고 GS건설, 미래에셋증권, 알테오젠이 내렸습니다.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.